복음을 위해서, 이 시대의 상황을 위해서 영상을 좀 뭐 짧게 편집을 해가지고 보든 안 보든 좀 보내줘야겠다. 슬라이드 찍겠습니다.
이번 주 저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11장 10절부터 15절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근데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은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설교 제목이 반석 위에 뿌리예요. 사실은 반석이면 돌이잖아요. 돌 위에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조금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제가 이 설교 제목을 금요일 날 등산을 하면서 처음부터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등산을 하고 이제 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이 나무들이, 쓰러진 나무들이 중간중간 보이는 거예요. 그 전에 태풍이 왔을 때 우리 교회 지금 6층 하늘정원에 정자도 무너지고 또 우리 버스 옆에 있는 나무는 아예 그냥 중간에 꺾여져 가지고 그 나무를 잘라내서 이제 싣고 갔는데, 이 쓰러진 이유를 보니까 이 산에 완전히 그냥 땅이 아니고 흙이 아니고 돌 같은 거 위에 그 위에 이제 흙이 있고 거기에 이제 생긴 나무들, 그 나무들은 뿌리가 깊게 내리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 나무들이 태풍이 불어오니까 다 무너진 거예요. 그 무너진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가 말씀이 반석 위에 완전히 뿌리가 깊이 박히지 못하면 이렇게 태풍이 불어오는 것처럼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시련이 닥쳤을 때 다 무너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바로 우리한테 주시는 메시지다 라는 생각을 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한번 꼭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나무가 어떻게 하면 박힐 수 있느냐, 그것이 문제인 거예요. 나무가 돌에 박히려면 어떻게 됩니까? 방법이 있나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가능하지 않죠. 나무를 돌에다가 박는 것은. 그런데 한 번에 이 나무를 팍 하고 박으려고 하면 그렇게 해서 박힌다고 하더라도 그 나무는 금방 쑥 빠져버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날마다 말씀을 차근차근 박는 게 중요해요. 내가 매일매일 읽는 나의 성경 읽기, 그리고 매일 묵상하는 강단의 말씀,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뿌리를 내려서 조금씩 박혀져 내려갈 때 그게 비로소 끈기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어떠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겨도 뽑혀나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힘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약속의 말씀을 확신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이 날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한테 그 약속을 이뤄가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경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이 하솔의 성을 불태우고 나머지 성들을 불태우지 않았잖아요. 어떤 약속을 이루신 것이냐? 신명기 6장 10절에서 약속하신 그 말씀, 내가 네가 짓지 아니한 성읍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신명기만 봤을 때는 뭐 하나님이 좋은 축복을 주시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짝이 있잖아요. 그 신명기에서 약속하신 그 말씀이 지금 오늘 여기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성읍들을 남겨놓고 내가 전에 약속했던 그대로 지금 이 성읍들을 너에게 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도 그냥 갑자기 없는 데서 이렇게 생겨나게 해서 주시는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항상 미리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명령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갈 때 그 말씀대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졌고, 그렇다면 우리는 이번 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을 주셨으며 어떠한 약속을 이루어 갈 것인지 그거를 찾는 것이 바로 강단의 시간표에서 우리가 받는 응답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가장 많이 나오고 중요하게 나온 단어가 무엇이냐? 절대라는 단어예요. 이번 주 강단의 말씀에서 계속적으로 나온 단어, 그리고 말씀의 제목에도 절대 신분, 절대 권세, 이것을 누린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 절대라는 것은 오직 한 분, 하나님에게만 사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절대라는 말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절대적인 기준을 세우셨고 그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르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무슨 일이 생겼죠? 창세기 3장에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기준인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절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그 심판은 하나님께서도 이미 말씀으로 하신 거기 때문에 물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물을 수 있으면 그게 절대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무조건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절대 심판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께서 자기 몸을, 말씀이 육신을 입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를 그 심판에서 구원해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것이 바로 절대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절대라는 표현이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주보를 받고 말씀을 들었을 때 너무 절대가 많은 거예요. 다 절대야. 왜 그럴까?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 왜 절대인지가 답이 나는 거예요. 왜냐? 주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절대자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기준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그 모든 것들. 그러면 우리가 신분과 권세가 무엇인가 이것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렘넌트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하죠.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내가 내 마음속에 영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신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함께입니다. 함께가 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누림이 돼요. 지난주에도 우리가 누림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요즘 계속해서 좀 생각하고 묵상하는 게 이 누림에 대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누림이 무엇이냐? 내가 어떻게 해서 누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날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누릴 수 있을까? 그걸 이제 계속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가장 바라시는 게 뭐냐면 내가 이거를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여러분, 저도 매일매일 말씀을 읽는 그 시간이 사실은 늘 누려지진 않거든요. 어쩔 때는 좀 숙제처럼 할 때도 좀 많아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보는 그 시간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은 우리 렘넌트들은 어떨까? 뭐 렘넌트들이 저보다 더 잘 하고 있긴 하지만 뭐 저는 중간에 읽다가 다 끝까지 못 읽은 바울 서신도 우리 렘넌트들 <laughs> 다 잘 읽었고 제가 그걸 보면서 진짜 이 누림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냥 요 날마다 요거를 계속해서 한다고 해서 그게 다 누림이 아니구나. 정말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것이 나와 누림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에게 한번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가장 즐겁고 행복하고 누리는 시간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탁구 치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그냥 내가 재밌기 위해서, 내가 뭐 운동하기 위해서, 뭐 실력이 향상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면 이번 주에 말씀을 딱 받으면서 하나님 저한테 그런 딱 결론을 주셨어요. 목사님이 이제 등산할 때 해주신 말씀이거든요. 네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네 몸의 건강을 관리하는 게 선교다. 그 말씀을 딱 주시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목사님께서는 이제 등산을 하는 게 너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지만 저한테는 아직까지는 그 응답이 이제 <laughs> 좀 받지는 못했고, 내가 운동을 하는 것이, 내가 탁구를 치는 것이 이게 선교구나. 이게 억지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에게는. 근데 저는 확신이 딱 들었어요. 아, 내가 이 운동하는 것이 나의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이 건강을 통해서 선교를 할 거고, 그러면 이게 운동하는 게 선교구나. 탁구 치는 게 선교구나. 탁구 치는 게 생명 살리는 일이구나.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하는 그 시간에 내가 운동하는 그것이 생명 살리는 것으로 결론이 나는 거예요. 딱 이렇게 결론 내고 나니까 아, 이게 기준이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예수가 그리스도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하는 그 시간에 내가 하는 모든 공부와 운동과 일과 말씀을 읽는 그 모든 것이 생명 살리는 일이구나. 그러면 이 생명 살리는 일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세계 선교를 위해서 나를 드리겠습니다. 세계 복음화. 자연스럽게 기준이 쫙 풀려나가고 그냥 우리가 머리로만 알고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그런 기준이 아니고 내가 그 기준을 어느새 누리고 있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참 너무 감사한 게 그냥 책상 머리에서 아는 그런 지식이 아니고 내 삶 속에서 내가 하는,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뭐 재밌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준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사실이 발견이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더 재밌게 더 열심히 탁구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6개월 할부로 탁구 기계를 하나 구입을 했고요. <laughs> 네, 저랑 탁구 쳐주는 사람이 요즘 점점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홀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 네, 탁구 기계를 하나 구입을 했고요. 6개월 할부로 중국에서 이제 직수입하는 걸 구입을 했는데 앞으로 여러분도 <laughs> 운동하고 싶으신 분 언제나 <laughs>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운동이 됩니다. 그냥 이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그렇게 훈련도 되고 땀도 쫙 빼고 여러분들 이제 제가 많이 슬림해진 모습을 <laughs> 이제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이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찾은 것이 여러분의 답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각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 내가 이 공부를 왜 하고 있지? 내가 이 대학교를 왜 다니고 있지? 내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요즘 뭐 헬스 열심히 하잖아요. 주영이도 그렇고 뭐 상훈이도 그렇고 뭐 상민이 헬스 안 다니지? <laughs> 어쨌든 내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 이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가? 내 목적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목적인 생명을 위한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고 발견하고 찾아갈 때 그게 진짜 내 삶 속의 응답이고 삶 속의 누림인 것입니다. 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절대 신분, 절대 권세 누림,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강단의 말씀이 우리 각 사람, 대학생, 그리고 우리 모든 우리 대학부 우리 장로님, 그리고 우리 중직자 교사분들 한 명 한 명 현장에서 분명히 확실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